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10월 26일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여러분, 10월 달에 마지막 주일이네요. 정말 시간이 빠릅니다. 그죠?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한 장 한 장 또 한 권의 책이 쓰여지고 있다는 사실이 기쁘고 즐겁죠. 슬픈 일도 쓰여질 수가 있고 기쁜 일도 쓰여질 수가 있습니다. 이미 쓰여진 어제의 장은 그냥 넘겨두고 또 새로 하루를 또 시작하는 새로운 장을 쓸 수 있다는 것이 기쁘고 신비롭고 또 새롭죠. 매일매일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창조해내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함께 나눠보고 싶은 것은요, 나의 한 장의 페이지는 어떤 내용으로 채워질 것인가. 이것은 이왕이라면 우리가 기쁘고 감사한 페이지가 많으면 좋겠습니다. 원망하는 페이지, 또 미워하는 페이지, 후회하는 페이지는 이미 지난 것들로 남겨두고 이제 새로운 페이지를 우리가 적어낸다는 것이 기쁨이잖아요. 그래서 이왕이라면 긍정의 마음으로 살아가고, 이왕이라면 만물에 대해서 <laughs> 만사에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부정적인 시각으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지난 것들은 흘러갔잖아요. 흘러감으로 우리가 뒤집을 수도 없고 끄집어낼 수도 없고 할 수가 없는 것은 이미 내 손을 거쳐 갔다고 보고 <laughs> 이미 내 손을 떠난 겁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내 앞에 주어져 있는 현실에 충실하게 또 정성스럽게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것이 기적입니다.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묘하고 아름답고 <laughs> 멋있고 기적의 삶을 살아가는 내 인생의 주인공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도 힘내시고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